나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 고민에 빠진 거예요. 어떤 교회에 적어둔 거 자유와 시간이 자유로운데 그런, 그러는 와중에 이제 제가 어 이제 요거를 사, 시카고에서 가르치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잠깐 몇 작품을 이제 하고 갔는데 이제 그 이렇게 이거를 이, 이 그림을 전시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배우고 싶어갖고 중국 선생님한테 이걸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근데 그, 그 당시도 제가 참 어려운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어디 이제 기도도 할 수 없고 어디 몰입을 해야 되는데 어디 힐링 받을 데가 없는 거야. 근데 음, 이걸 하면서요. 이렇게 제가 여기 빠져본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총 한 사십에서 오십 작품을 했습니다.
어유 많이 했네.
오, 대단하시네요.
근데 어, 어느 정도냐면 이게 성취감이 있어. 이게 플랫된 그냥 종이 한 장이 나중에는 이렇게 작품이 되는 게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이제 하나의 살아있는 어떤 작품이 나오는 그런 기쁨도 제가 누리고요.
음.
어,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제가 이제 딱 스탑을 했어요. 이 많은 시간과 많은 돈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과연 이게 합당한가 했을 때.
음.
아주 손을 딱 끊고서는 그 다음에 결단을 하고 한 번도 만진 적이 없는데 다시 십오 년 만에 이제 이거를 이제 펼쳐지게 됐는데, 어, 이게 쓰리디 데코파주, 데코파주라는 게 뭐 불어인지 모르겠는데 쓰리디는 다 아시죠?
음. 네.
그러니까 여러 장, 어, 똑같은 그림 예를 들어서, 그래서 제가 그림에는 굉장히 문외한인데 굉장히 그림을 사랑하게 됐어요.
음.
그림을 보면서 굉장히 힐링이 됐어.
음.
그래서 제가 이 아트 분야에는 물론 뭐 그런 게 있었겠, 좋아하는 건 있었지만은, 어, 참 많은 그림을 제가 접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리고 사물을 보는 관점이 굉장히 달라지고 그랬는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이런, 이런 그림, 예수님, 이건 제가 저희 집에도 있습니다.
음.
이, 이 사진이 있는데, 음, 한 다섯 장에서 여섯 장 똑같은 그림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입체화를, 이제 입체화. 어, 그러니까, 어, 저기 보시면은 Last Supper가 있죠.
글쎄 말이야, 다 입체하네. 태어나는 것 같아.
네, 저거는 이제 일곱 장이 필요해요. 아주 큰 거는.
아,
어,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해서 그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첫째는 이제 커팅을 해야 되겠죠.
너무 멋있어. 아, 저것도 있구나.
그러니까 맨 뒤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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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뒤에서부터 이제 이거를 집을 짓는 거랑 똑같아요.
음,
예, 이렇게 해가지고 맨 앞쪽에를 제일 나중에 하는 건데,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커팅을 해요.
음.
커팅을 한 다음에는, 어, 이제 커팅을 하면 이제 이렇게 어느 한 피스를 커팅하잖아요. 이렇게. 만약에 이제 요, 요걸 한다고. 저는 제일 처음에 이제 조그만 거 요걸 했어요. 이게 옛날 그림인데, 어, 커팅을 하면 옆에가 이제 하얗게 되겠죠. 그러면 그거를 이제 이거로 이제 이렇게 칠을 해요, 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하얗게 된 거를 하는 거하고 또 요걸 칠한 거하고는 또 다르더라고.
아.
해놓으면은 굉장히 또 여기 보면 다 이렇게 칠을 했어요, 제가 하나하나. 어, 그 과정이 이제 커팅을 하고 그 다음에 shaping을 합니다. 이렇게 shaping.
이게 자른 거를 요거로 이제 이렇게 다 어, 꽃들이 이렇게 다 볼록볼록 나왔잖아요. 그럼 다 쉐, 어, 이제 shaping.
볼륨을 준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lay, 다 레이어링 돼 있잖아요.
이 사람이 잘할 거예요. 잘했어.
이렇게 다 레이어링 하는데, 그래서 쓰리디 효과를 내서 실물화하는 어, 종이 예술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많은 종이 접기, 종이 공예를 많이 하는데, 어, 이런 그림은 어, 이렇게 어, 많지, 하시는 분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 자를 때 요거를 어떻게 하나하나 잘 자르나 아니면 전체적인 거를 자르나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바, 바탕에는 얘를 그냥 놔요. 놓고 이제 그 다음에 제일 메인이 이제 어 저기 저 여자의 그림이잖아요.
치고 예. 여자애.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붙이고 그 다음
아, 그러니까 여자애를 자른다는 거죠. 그 그림에서.
네네 자르고 또 피아노는 피아노대로 자르고 악보는 악보대로 자르고 또 머리는 머리대로 자르고 또 에이프런 따로 자르고 다 이렇게 이렇게 다 해서 네네네네.
예. 예. 아, 아, 각이 다 조각조각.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싶으시면 페이퍼톨 유에스 닷컴에 들어가시면은 이쪽에 다 이게 저기 저기가 있어요.
포토, 어.
그 뭐죠? 음, 그 카테고리가 있어.
유스트.
뭐 flower, religion,
네.
음.
또 뭐 children 아이들, 뭐 카툰, 또 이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들어가서 보시면 되는데 전에는 이게 누르면은 클리어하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 이렇게 라지 이미지라는 걸 누르시면은 이게 그림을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실제로 제가 엘에이에 갔을 때 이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어, 저는 다른 중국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이게 중국 여자분이 하세요.
음.
이, 이거를.
어.
근데 지금은 자녀들이 하더라고. 이십 년 됐으니까.
어.
어, 그래서 툴이 뭐가 필요하냐면 자르려면 당연히 가위가 필요하겠죠.
음.
근데 가위가 이건, 이거는 아니고 되게 이제 일본 거 샤프한 게 있어요. 잘 잘라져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요, 요런, 요런 칼이 있죠. 정말 잘하시는 분은 칼로 해요.
음.
요런, 요런 여기다가 이제 그림을 놓고 칼로 다 이렇게 해요.
음.
음.
근데 저는 그게 힘들더라고. 그래서 그냥 가위로, 실은 칼로 하는 게 훨씬, 근데 손이 되게 이제 정교하게 이제 움직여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shaping을 하시고, 아, 이거로 칠하고 shaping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저기 실리콘, 실리콘이 필요해요.
음. 글로.
그리고 이제 그 또 이런, 이런 매트가 필요하고요. 또 shaping 할 때는 약간 그 장판지 같은 거로 밑에다 깔고 스펀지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깔고 해야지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나거든요.
음.
그래서 또 요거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어, 처음에 이제 그림을 그냥 이걸 그냥 자르지 않고요.
맞아.
이거를 이제 한번 딱 이렇게 다 칠해요.
어.
그러면 이게 이제 좀, 어, 도, 도톰해지고 굉장히 또 저기 좋아요. 이거로.
글루예요?
이게 글루가 아니라 이걸 좀 쉬, 샤인, 약간 thick하고 샤이니하게 해, 이거를.
위에 덮는 거야?
어,
어.
음.
그래서 이거 훨씬 이거 하기가 쉬워져, 이걸로 하더라고. 안 할 때도 있는데 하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아, 이게 그걸 사용하는 거.
예, 그래서 베이직 툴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shaping, 음, shaping 하는 거. 음, shaping.
이거 제가 급히 만드느라고. 음. 어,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게요. 이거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이거 뺐는데, 근데 요거 장미꽃이잖아요.
음.
어, 근데 이제 이 장미꽃을, 어, 이거 처음에도 이제 제가 이거 했어요. 했는데, 음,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같이 하면. 근데 정말 장미가 한 송이 나타나요. 이제 다 하시고 나면, 그리고 나중에 크리스탈 코팅을 하시면 마치 도자기 질감과 같이, 예, 그렇게 나오죠.
저것처럼.
예, 이것처럼.
예.
이것, 이것도 그건 코팅 아니에요.
이걸 코팅이에요?
크리스탈 코팅은. 근데 이게 종인데, 종인데 마치 이제 무슨 도자기 같죠.
아, 음.
근데 이거는 너무너무 일이 많아. 근데 이 그림을 제가 너무 좋아해갖고 이제 마가렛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꽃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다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잘라서 다 해요.
음.
다 일일이.
아이고, 그거 뭐 시간을 뭐 그냥
진짜요? 진짜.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겠네요.
음.
네.
진짜.
예.
진짜 그냥 거기.
이제 나이 잡서 할 일 없는 잘 됐네. 그놈만 잘라 만들고.
어, 근데 이제 보면 이제 이렇게, 어, 그 풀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마이클 같은 데 가면 구슬 같은 거 많이 팔잖아.
자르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 글루를 좀 세이브도 할 수 있고요.
아,
어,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니면 스티로폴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하시는 방법도 있고. 예. 그리고 저는 이 꽃을 그렇게 좋아해갖고요.
음.
참 많이 만들었어요. 이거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이, 이런 거.
어.
아,
음.
예, 근데 다 어디 갔나 몰라. 남들을 많이 준 것 같아, 제가.
아이고, 뭐, 여럿이
근데 관리를 않고 한국 갔잖아.
예, 다 한국 가면. 예.
우리한테 맡겨놓고 가지. 어디다 맡겨놓고. 우리 집에다 맡겨놓고 가지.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뭐 보라색이 있고 핑크색이 있고 색깔별로 또 다 이렇게 한.
그냥 가.
그러면은 저거를 그 꽃잎 한 장 한 장을 다 따로따로 한다는 얘기죠?
음.
네, 이제 벽에 이제 전, 전체를 일단 땅에다 놓고, 그 다음에는 전체를 다 자를 수가 있겠죠.
수술 뭐 이런 것까지? 예, 예.
전체.
음흠.
음.
밑에 배경을 다 빼고.
예, 예, 예.
그러면 그게 두 번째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꽃 전체.
아,
그럼 그 다음에 꽃 하나하나 한 솔 한 솔.
하나씩 하나씩.
아.
근데 그게 참 묘미가 있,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시면 이렇게 이제 어떻게 자르라는 인스, instruction이 있어요.
어이구야.
근데 처음엔 이거대로 하는데, 아, 여기 있네요. 이게 똑같은 거네요.
음,
어떻게 하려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리무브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 다 없애고 전체를 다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꽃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다 할 수 있고요. 어.
근데 그 스토리 있어요? 가서 차 픽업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오다를 컴퓨터로.
그 아까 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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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페이퍼톨 유에스에이 닷 컴에다 하면 이게 와요, 다.
네, 거기다가 해야 돼.
음.
음.
어, 이게 다 오고 이제 한두 작품 해보시면 요령이 생겨. 그 다음에 이제 봄꽃 있죠. 집에 이제 여러분들 장식 다 하는데 이게 있으면 뭐가 좋냐면 봄에는 봄꽃 놓고 겨울엔 겨울 크리스마스 놓고 가을에는 가을꽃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묘미와 재미가 있어요.
음. 음.
예. 그 요런 거는 정말 얼마나냐면 eight by ten이 아니라 조금의 그림이요. 요거 절만 저, 요, 요만하니까 액자를 넣으면 딱 요만해서 요것도 쌍으로 이제 뭐 옐로우다 그러면 보라색 난 하고 어울리잖아요.
음. 음.
보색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렇게 하면 좋고요.
음.
이건 가을이죠.
음, 아유, 이쁘.
추수감사절 땐 또 이런 거 이제 걸어놓고 또 크리스마스 때는 이제 요걸
음,
음.
걸어놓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요거를 도전을 했는데 그 Give thanks to the Lord for his 이 성경 말씀하고 저는 이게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니까 내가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해서 항상 아트하고 말씀하고 같이 이제 한다 해서 이런 건 제가 해가지고 제 목사님, 정말 제 멘토 같은 목사님들한테 너무너무 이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G, I, V 이거 하나씩 다 자르는 거야.
음,
다 잘라서 색칠하고 또 이렇게 쉬, 이거 shaping하고 그래서 하나하나 풀로 다 붙인 거예요. 이건 저희 집에 있어요. 이거는 있고 이것도 이제 프레임을 뭐 음, 실버를 해도 멋있고요. 블루를 해도 굉장히 예뻐요. 정말 기도하시고 사랑하는 분들은 제가 선물을 다 했어요. 근데 그 이 중에 한, 한 번 받은 분이 계셔요. <laughs> 그리고 이제 손자 손녀들에게 이제 하나밖에 없는 선물 이렇게 이제 또 해주실 수도 있고, 어, 요건 제가 만들어 본 거예요. 요렇게 이제 베이비들 거, children 거 있고요. 아이들 돌 선물이라든지 이럴 때 이렇게 해주시면, 어, 이거는 그림보다는 이거는 어떤 좀 버리기가 힘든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라도요. 이것도 너무 이쁘죠? 크리스마스 요정도 많고요.
음,
그리고 저는 디즈니를 되게 좋아해가지고요. 또 디즈니도 몇 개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한 게 성화예요.
음,
성화. 지금 저기 지금 예수님
네, 거기 있네.
음,
도어 대시 하시는 거 있죠. 근데 저거는 아주 작은 건데 굉장히 큰 거, 이만큼 큰 거, 큰 거 해갖고 지금 어, 기독교 방송국에 아마 몇 개를 기증했던 것 같아요. 네다섯 개 정도. 그래서 한번 가서 물어보려고 그래. 아직까지 있나. 그리고 요것도 너무 좋죠. 이것도 양하기가 보통 양은 진짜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이 shaping을 잘 해야 돼요.
쉬운 게 아니야.
그래서 어, 여기가 어, 이것도 제가 한 개 있어요. 큰 것도 큰 건 기독교 방송에 도네이션 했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개 있죠. Last Supper인데 약간 색감이 약간 다르죠.
요거는, 음, 음,
어, 이것도 저희 집에 하다 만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가면 참 많은 것들이 있는데 아직 손은 손을 아예 감이 못 대고 있고요. 이건 제가 근데 이거를 하시 이거 굉장히 세, 세밀하잖아요. 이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이거 하면 눈 다 버릴 것 같아서 제가 이거는 어, 못해. 이거 어느 화가의 그림인데 수채화 그림인데 굉장히 아름다워요. 근데 이제 성격에 따라서 저는 아주 섬세한 성격이 못 돼요. 이렇게 좀 빨리빨리 하고 많이 많이 하고 다작을 해야지 이게 좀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라 많은 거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이건 앤톤 픽이라고 이제 십구 세기인가 이십 세기의 그, 어, 약간 앤틱스럽죠.
음.
그리고 이제 가장 인기가 있었던 게, 어, Last Supper였고요.
음,
어, 이거를 칠십 먹은 그런 분들이 해가지고 교회에 기증을 했어요. 자기 이름 밑에다 써가지고.
음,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자식이 결혼, 아들이 결혼한다 그러면 이거 하나에서 이제 해놓으면 하나밖에 없는 선물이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쓰리디 데코파주가 뭐가 좋냐. 첫 번째는 제가 이게, 아이고, 막 틀렸네요. 이제 저기가 건강. 정서적인 건강. 어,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건강이라는 거는 질병이 없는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여러 가지 육체적으로 다 건강한 걸 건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실버 에이지, 우리가 팔십, 구십이 돼도 할 수 있는, 그때도 눈이 좋아야지 하겠죠. 근데 그때 배우려면 너무 늦어요. 그러니까, 어, 아주 요즘은 육십 대, 칠십 대도 너무 젊으시고 다들 건강하시니까, 음, 어, 하면서 이제 자기와 만나는 시간, 내가 힐링되는 시간. 어, 우리가 가정생활을 뭐 하지만 정말 내가 골똘히 뭐 기도하는 시간도 가지시지만, 어, 이런 또 그, 그 시간에 우리가 말씀 듣고 기도하고 많은 생각의 지경을 넓힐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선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자기밖에 못 만들.
어, 그러니까 소소한 행복이거든요. 어, 그러면서, 어, 이걸 하나의 창조의 작업이고 나중에 하고 나서 굉장히 성취감이 있어요. 어, 이 그림은 누구한테 주거나 자식한테 줘도 거기 이제 말씀과 함께 이렇게 있으면 하나의 흔적이 될 수 있어서, 음, 좋을 것 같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이제 단점은 뭐죠? 돈이 좀 들겠죠.
음, 돈이지.
어, 돈이 들고. 그래서 아주 작은 거, 뭐 조그만 거, 뭐 이런 거, 이제 작은 거라도요. 어, 꽃 한 송이라도 이렇게 해놓으시면. 그래서, 음, 준비물은 첫째, 좋아하는 그림을 선택한다. 그래서 페이퍼 톨 유에스에이 닷컴에 가셔서 다 뭐 landscaping 같은 것도 참 좋아요.
음,
지중해 그림 같은 거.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한 게 이제 거의 이거 절반만한 큰 거 보셨나? 구경의 전사님? 못 보셨죠?
음, 안 봤어. 그림만 봤어.
네, 그, 그, 그게 있는데, 어, 큰 거, 그거를 끝으로 하나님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고 대작으로 끝나고서는 지금 십오 년째 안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 봤어. 응.
그래서 툴 지금 말씀한 거 준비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프레임 매트. 제가 그 선생님들한테 그 캘리포니아에서 이, 이런 거는 다 이, 저기예요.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이고, 어, 또 이것도 이중으로 된 거하고 그냥 일자로 된, 그러니까 하나만 된 거하고 가격이 다르거든요. 다 이게 돈인데 이제 나중에 제가, 어, 약아가지고요. 그냥 이걸 만드는 법을 제가 매-, 배웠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다 이제 이건 돈 주고 했지만은, 어, 이렇게 되면 이거 사과꽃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그래서, 어, 저렇게 대작이 아니래도 이렇게 뒤에 박스를 만들고 또 프레임도 저, 저 안에 매트가 있잖아요. 그 색깔에 맞, 프레임, 저거에 맞춰서, 프레임에 맞춰서 저런 거는 마이클이나 이런 데 가면 세일하실 때 싸게 사셔서 얼마든지 또 돈 안 들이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이제 저의 경험을, 음,
쇼핑을 많이 해야 되겠네.
프레임 같은 것도 다 사야 되겠다.
응?
프레임 같은 거 다 사야 돼.
응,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어, 뭐 십오 불 이런 것도 이제 뭐 오십 퍼센트 세일할 때도 있고요.
굉장히 비싸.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동안 쓰리디 활동을 십오 년 전에 이제 했었고, 그 안식년일 때 가서 일 년 동안 하고, 가, 안식년인데 다시 돌아와 가지고도 이제 다시는 안 하겠다 했는데 슬금슬금 한 거예요. 너무 <laughs> 재밌어가지고. 재밌어서 해서 이제 뭐 교인들도 좀 가르쳐 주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 이건 나는 칠십 세부터 해야 되겠다. 사람들하고 나눠야 되겠다. 어, 나누고 이제 말씀도 나누고 내가 그걸 내 사역으로 삼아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랑과 정보는 나눌수록 커지고요. 어, 제가 이거를 한 삼십 개, 사십 개를 만들다 보니까 이제는 차고 넘치잖아요. 그러니까 남한테 가르치지 않으면 안 될 형편이 된 거예요. 어, 우리 항상 그렇잖아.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어, 그래서, 어, 정말 그 베네핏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어, 이렇게 정서적인 것도 있지만 굉장히 그건 안 썼네 제가. 이 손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굉장히 치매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눈, 눈, 그 눈지압 열심히 하셔야 돼. 눈, 눈지압 열심히 하셔서, 어, 눈이 이제 좋아야 되니까 주로, 어, 그렇게 해서, 음, 하여튼 취미 중에서는 좀, 어, 재미있는 취미인 것 같습니다. 음, 뭐 질문 있으세요?
이걸 지금 몇 장이 들어서 하신 거예요?
여섯 장.
여섯 장.
예, 예, 여섯 장.
어, 예.
바탕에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전체를 다 이제 해서 하나 깔고. 음, 그래서
보통 일 아닐 것 같아.
음, 이거는 좀 복잡한데, 어, 아까 뭐 이런 건 되게 또 간단해요.
보통 일.
God bless our 이 정도는 좀 간단한 거예요. 이런 거 집에 하나 이렇게 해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색깔은 따로 내신 거죠?
네?
색깔을 따로 냈어요. 색깔.
아니, 아니, 이거 사진이 원래 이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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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림이죠, 이게.
아, 그렇게 색깔이 돼 있는 그림을 잘라온 거구나.
응, 응. 네네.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여섯 장이면 여섯 장, 다섯 장이면 다섯 장 있다는 거죠.
음,
그럼
음.
음, 최소한도 여섯 개.
그, 그거, 그것도 비싸겠네. 그 그림.
이거 그림 한 장이 보통, 어, 한 장이 한 일 불, 일 불 오십?
음, 그러니까.
그러면 여섯 개면은 뭐 육, 칠 불 되죠. 근데 이제 이 기본으로 우리가 구비해야 되는 게 있죠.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런 거 살려면 또 이게 또 돈이 들어요.
프레임. 음.
이거 들죠. 프리 또 액자 들지.
네, 액자, 그렇지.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하실 때 <clears throat> 아무거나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저는 뭐 그냥 막 너무 이게,
음,
그림의 규격에 맞춰서 또 해야 되고 색깔도 맞춰야 되고 그죠?
음, 음, 음.
음.